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바,
짠! 바. 맞아, 바. 바. 바는 비읍하고 뭐였지?
아,
그치. 비읍하고 아가 만나서 바라는 글자가 되는 거예요.
가나다, 마, 바,
그치. 가나, 다라, 마 벌써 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바를 할 차례지. 이거 무슨 글자인지 알아?
바, 나, 나,
그치. 이게 바. 바, 나, 나. 나 저번에 해봐서 알지? 이거는 뭘까?
바,
바지. 얘가 지금 바나나, 바지 이렇게 두 가지 바로 시작하는 낱말 카드가 있네.
바지. 그리고 이거를 누가 제일 빠르게 눌러보는지 시합을 해볼 거야, 오늘은.
그럴까?
응.
준비!
시작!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laughs> 아자 아자 아자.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내가 이겼다.
바바. 더 많이 눌렀어?
내가 이겼다.
이겼다. 바가 들어가는 거 어떤 게 있을까?
바지, 바나나, 가방,
가방, 방에도, 그치. 방에도 바랑 이응 받침이 들어가는 거지.
가방,
바가 들어가는 게 뭐가 있을까? <clears throat> 여름에 준우가 놀러 가서 모래사장에서 모래놀이를 했어. 어디 놀러 갔었지?
바닷가.
그렇지. 바닷가, 바다, 바닷가 전부 다 바가 들어가네.
이거는 바나나, 바지, 바위, 바람,
응? 오, 맞았어.
뭐야?
바늘. 이게 바늘이야, 바늘.
바늘, 냄비, 후라이팬,
<laughs> 프라이팬 같아? 바가지라고 하는 거야.
바가지,
바가지는 쓸 일이 없어서 우리가.
호,
바 여기 순서가 써있지.
호, 호, 와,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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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 응,
비읍 쓰는 순서 이제 기억해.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바. 이 순서대로 쓰면 돼요.
와, 잘 만들었네.
네, 이제.
응. 여기다 다른 옷을 떠서 그대로는 못 할수 있어. 응. 전부 다 하면 되지? 아,
말랑말랑하지.
신난다.
벌써?
말랑말랑한 느낌이어서 짤기 같다.
여기는 왜 가는 거야?
여기는 남극이야. 이게 하얗잖아.
응.
바다가 완성.
뭐야? 얼음 꼈어.
혈당이가 이거 벌써요. 슈. 자, 여기서 라이언. 나랑 똑같은 친구를 찾아보겠어요. 거기 이가 똑같구나. 오예, 오예. 오는 친구만 여기 올라오는 거야.
와.
우린 것 같은데.
뭐야?
공룡.
되나?
예.
야.
아직은 아니지. 아니, 펭귄이 무서워서 눈 가린 거야. 야, 오래.
어디 갔어? 오지마.
우리 가자야. 수영하는 모습이야. 쭈.
네.
우리 안 돼.